친해요, 애들 친해요. 아, 장난치는 거예요.
찔렀냐? 너 지금 나 찔렀냐? 네, 시청률 37.5%의 해찬캠의 대타 제노입니다. 여러분, 해찬캠을 한번 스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찬씨.
사진 찍고 있어요, 그죠?
네, 37.5% 해찬캠의 채널을 제가 스틸할 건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러니까 사진 찍는 거 봤어요? 안 봤어요? 네, 한번 가져와 보세요. 네, 노력은 해. 가세요.
더러워서 안 갖겠습니다.
시청률 30.5% 해찬캠의 해찬입니다. 오늘은 저희 NCT 드림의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인데요. 저희 멤버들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드는 생각인데요, 이것 좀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진부합니다, 이거.
네, 시청률 30.5% 해찬캠의 해찬입니다. 오늘은 저희 멤버 천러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기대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일까요?
제일 기대되는 부분이 그 해찬이 형 중간 안무 할 때 비보이 하는 거 기대합니다.
아, 사실 그것 때문에 허리가 약간 나갈 뻔했는데 다시 돌아왔어요.
아, 진짜요? 아, 열심히 연습했죠?
열심히 연습했죠. 제가 비보이로 37.5바퀴 정도 돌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막내 지성이를 만나볼 뻔했습니다. <laughs> 인터뷰를 해야 되는데 오늘 special MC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지성씨! 네, 저 인터뷰 해주셔야죠.
안녕하세요. 네, 해찬 형이 이제 깜짝아, 비둘기인 줄 알았어. 받아주세요, 빨리. 막 그렇지, 그렇지.
네.
이래서 제가 해찬 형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인터뷰를 해주셔야죠. 어디 가서.
인터뷰 끝났어요.
아, 지금까지 시청률 37.5% 해찬캠의 해찬이었습니다.
아, 그거를 보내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시동가는 순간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아, 뭐야? 아, 일단 센서 잘 잡으시고요. 센터를 잘 잡으시고.
여기 오시면 안 돼요.
아, 진짜 어떤 스텝이 우리 붐 더 출 줄 알아 생각했어요.
나도. 나 그래서 밥 먹으러 왔으니까 일단 빨리 밥
밥 먹으러 왔대.
일단 우리 하는 거. 아, 형 먹고 조심히 가.
네, 이거 잠깐 wet down 주변만 조금 할게요.
네, 여러분 드림 많이 기대해주세요.
야, 내가 알려준 대로 잘했어.
마이너스.
키마코스. 맞아.
여기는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네, 성범이.
근데 안경이 제일 이상해.
피부는
형 피부보다 안경.
형 안경 예쁘다고 한 사람 있었어?
진짜 없긴 했어.
안경
근데 나 이거 1시간 골랐다고.
형 이거 하나 먹어봐. 그거 맛있어.
이거 그
약간 젤리 같은 건데.
약간 아니 그 약간 그 뭐지?
안 먹어.
그
얘 마피아 할 때도 그렇고, 얘 마피아 할 때도 그렇고, 겁나 거짓말 못해.
진짜
나, 아 이거
착해 착해.
형 우리 이번 귀를 뚫었어? 아니지.
뚫었어.
깨끗하게 먹자.
야, 귀 있지?
아니야, 재민이 혼자 뚫었어.
왼쪽만 뚫었는데. 귀찌구나.
뚫었어?
뚫었어? 맨날 이래. 연기 같아.
아니 이거 일부러 한 거야. 일부러.
아니야, 몰랐어.
아니 뚫었다고.
언제 뚫었어?
꽤 됐어.
꽤 됐어? 응. 어떻게 몰라 나?
너무 작아서.
그러겠지.
무슨 상황이지?
이게 뭐지?
그런 얘기 말고 그냥
뭐 하는 거야?
당연히 거짓말인 거 알지.
아 오케이.
아,
아 그래도 아 어느 정도 알았구나. 아, 오케이.
아니 지금 그 사실을 몰라.
아, 알고 있어.
아니 이제 안다고.
넌 또 뭐야?
유리 닦자. 유리 이.
한 장만 찍자고.
제일 늦게 들어온 사람이 저녁 사기. 자, 지성이.
아니야,
아니야. 아, 제노네?
아니 너가
아이, 아이, 아이.
빨리 들어.
뭐야 이거? 아, 지날 뻔했어.
야, 진짜 해봐. 아니 일자로 들어.
천러 해찬, 재민, 재민, 지성, 제노.
런쥔, 아, 참 진짜.
아, 그럼 어떻게 가위바위보 다시 할 기회 줘 말아. 아, 미안해. 런쥔 씨, 듣기로는 날개가 있다고 들었어요.
아, 우리 시즈니한테 빌렸어요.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라고 들었는데 언제 올라가세요?
시즈니한테 빌렸다. 아니, 그러니까 이 세상인가.
그만 올라가세요.
진짜 니랑 말하기 싫어 이제. 뭐 어떻게 대답을 해야 돼?
어떻게 대답을 해야 돼?
왜?
아니야, 그냥 당하면 돼.
막 사람 때리지 마.
다 같이 그냥 카메라 쪽이 아니라 그냥 이쪽 우리끼리 서로 응. 이런 거 한번 해볼까?
던지면 말까 던지면 말까.
던.
새롭게 날 채워 다시, 새롭게 날 채워 다시.